네, 안녕하십니까. 인니건축입니다. 오늘은 저기 땅을 보러 왔어요. 여기가 자란 깔리우랑 킬로미터 13이고 땅 넓이가 1015m, 이제 무가가 덧반이 35m, 그러니까 35m 곱하기 한 29m, 30m 그런 거네요. 일단 살살 볼까요? 일단 위치는 지금 여기 시골이네요. 예, 여기 시골입니다. 시골이고요. 길은 보다시피 아스팔 깔려 있네요. 예, 길은 괜찮습니다. 길은 괜찮고요. 예, 이게 35m니까 뭐 이렇게 조그만 단지를 하나 만들어도 되고, 단지를 만들면 중간에 길을 내 가지고 세 채, 세 채, 여섯 채 나올 수 있고요. 안에는 전형적인 그 시골 동네네요. 시골 동네고요. 제가 요 근처에 재작년에 집을 지어 가지고 판 경험이 있거든요. 네, 괜찮습니다. 이 관건은 좀 이렇게 시골이라도 관건은 이 UE University Islam Indonesia와 얼마나 가까운가, 요게 관건입니다. 그게 이제 그 학교가 가까우면, 네, 가까우면 구매자가 확실히 있습니다. 네. 근데 이제 여기 동네가 차분하니 아직 녹지도 많고 차분하니 괜찮거든요. 예. 근데 이제 이 밑에는 거기 뭐 주택 단지들이 많아요. 밑에는 깜뽕이고, 그 다음에 여기서 한번 볼까요? UE까지가 몇 킬로지? 한번 보면 불과 한 2킬로네요. 예, 불과 2킬로 정도, 2킬로 정도입니다. 안에는 다시 저 안에까지 들어가 볼까요? 그러니까 이 땅이 마을 초입에 있네요. 이 밑에, 그러니까 북쪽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남쪽으로 내려오면 전형적인 시골 동네 모습을 한 동네 초입에 있네요. 예. 느낌은 나쁘지 않습니다. 일단은 느낌은 나쁘지 않은데 땅을 한번 보고 이렇게 결정하는 건 안 되고요. 여러 번 봐야 됩니다. 이렇게도 보고 저렇게도 보고, 뭐 밤에도 뭐 해 저물 때 그때도 와보고. 그러니까 이렇게 상상하죠. 이 땅에 만약 본인 집이 있다면 어떨까, 이런 생각. 아, 여기 옛날에 이 땅을 본 적이 있네요, 제가. 예, 이 땅을 아직도 안 팔렸나 보네. 이 땅을 제가 본 적이 있고요. 마을 초입이고, 한 몇 가지만 들어오면, 예, 나쁘지는 않습니다. 가격은 스퀘어미터당 110만 루피아 달라 그러는데, 예, 대충 어딘지 알겠네요, 제가. 그러니까, 예, 대충 어딘지는 알겠고요. 예, 예. 여기가, 지금은 아직은 뭐 그렇게 개발되지는 않았어요, 이 동네가. 근데 이 밑에 동네는, 예, 지금 저도 짓고 뭐 다른 개발업자도 많이 지었던 동네니까, 예, 그렇습니다. 자, 그만 내려가고, 예, 그만 내려가고요. 차를 돌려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동네는 제가 좀 이게 땅을 여러 번 봐왔던 동네고요. 예, 이렇게 내려오니까 알겠네요. 저기 초입에서는 잘 모르겠더니만 봤고, 지금 여기가 다른 건 호재는 없고요. 한 가지 저기 유이, 그 유이, 이나마 유이죠. University 이슬람 인도네시아 대학교가 여기 바로 근처에 있어서 거기 입학하는 학부모들이 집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고요. 그 다음에는 여기가 지금 머라피 산 가는 길이거든요. 아니면 솔로로 가는 길. 그러기 때문에 저기 좀 자카르타 사람들이나 좀, 그죠? 좀 여유가 있으신 분들이 어떤 이유에서 족자의 집을 사는데 저기 조용한데, 뭐 빌라 개념이죠. 조용한데, 근데 조용하지만 좀 뭐 머라피 쪽으로도 가깝고 밑에 시내 쪽으로도 가게도 좀 괜찮은 그런 위치에 있는 집을 원하는 경우가 있고요. 네.
이렇게 보면, 예, 나쁘진 않아요. 일단 길이 일단은 어쨌든 저쨌든 아스팔트가 깔려 있다는 거, 그리고 이게 어쨌든 집을 짓고 팔 때 어쨌든 집을 사는 사람들이 외지인이잖아요. 여기 현지인이 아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여기 동네 사람들하고 가까이 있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. 그러니까 조금 떨어져 있는 걸 좋아해요. 이렇게 막 다닥다닥 붙어 있는 거 말고. 그렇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는, 예, 좋긴 해요. 그런 면에서는 제가, 예, 선호하는 그런 땅이네요. 땅도 지금 잡목이 있는데 이런 잡목들은 상관없고요. 그리고 땅이 푹 꺼져 있거나 그러면 이제 좀 비용이 들어가는데 그렇게 꺼져 있는 것 같지도 않고, 나쁘지 않습니다. 현재까지 나쁘지 않습니다. 여기서 이제 큰 길가로 한번 가는 걸로 해보겠습니다. 예. View도 이제 므라피 view가 나오네요. 예. 큰 길가로 가면 제가 볼 때는 동네는 조용하니, 사실은 동네는 조용하니 좋긴 좋아요. 이런 걸 선호하는 사람들은 좋아해요. 근데 이제 현지인 중에 이렇게 좀 동떨어져 있는데 그걸 좀 싫어하는 사람도 있고 그렇습니다. 자, 여기가 마을 입구 도로네요. 여기 지금 보이시죠? 이게 지금 가뿌라라고 항상 마을에는 이런 걸 세워놓더라고요. 지금 여기가 잘란 저기 새로 요즘에 새로 닦았습니다. 여기가 잘란 깔리우랑에서 솔로로 바로 넘어가는 도로거든요. 이게 이제 얼마 전에 확장 공사를 했어요. 아마 족자 솔로 고속도로하고 이어질 거예요, 아마. 자, 예, 이 길은 나쁘지 않죠. 이 길은. 예. 이게 어딘지 알기 때문에 제가 일단 가보긴 해야 돼요. 아무리 제가 상상하는 이미지하고 맞는지, 예, 일단 가봐야 돼요.
자, 쭉 가면, 네, 뭐 여기 길은 나쁘지 않습니다. 솔로 쪽으로 바로 빠질 수도 있고, 저희 이렇게 오면 이 상태에서 우회전하면 머라피 산으로 올라가고요. 좌회전을 하면 여기 이제 지금 뭐 삼거리 비슷한 게 나올 거예요. 예. 자, 좌회전을 하면, 네, 저기 시내 쪽, 유이 쪽으로 가게 돼 있습니다. 자, 저는 뭐 좌회전을 하려고요. 예. 유이까지 이제 잘란 깔리우랑까지는 얼마나 걸리는지 대충 지금 한 2km 왔거든요. 1. 몇 킬로 정도 왔거든요. 아니요. 여기는 저기 잘란 깔리우랑의 그 옆에 이면도로인데, 예, 여기 주택들이 많이 몰려 있어요. 버스도 있고 원룸이죠, 원룸도 있고, 왼쪽 편에 이제 보이시는 왼쪽 편에는 저기 주택 단지들이 저 밑으로 이제 형성되어 있고, 오른쪽 편에도 주택 단지도 있고, 좀 오래된 거죠. 오래돼도 이건 꽃 짓고 있네, 옆에는. 예. 아, 대충 어딘지 알기 때문에, 예, 이번 땅은 아마 보고, 네, 일단은 땅 위치하고 이제 그 분위기는 일단 파악이 됐고요. 그 다음에 토지 대장을 한번 달라 그래가지고 카피본 한번 볼게요. 이따가 나중에. 네, 여기까지입니다.